완전 편안한 향이에요. 몸을 릴렉스 시켜주는데 나는 그런 향. 뭔가 일본 료칸 놀러가서 히노키탕에서
Now is the time we should both say goodbye.
안녕 여러분, 뉴찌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코로나에 걸렸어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100% 돌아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쉰 목소리가 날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제가 예전에 저의 애정하는 향기템들을 추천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꽤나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좀 흔하지 않은 향기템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 영상이 벌써 1년이나 됐더라고요. 근데 제 취향은 아직 변하지 않았어요. 저는 우디 향이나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는데 오늘 바디워시, 바디로션, 향수, 룸스프레이, 그리고 핸드크림 이렇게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향수인데 Diptyque Philosykos입니다. 흔하지 않은 향수라고 하기에는 많은 분들이 쓰고 <laughs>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얼마 전에 샀거든요. 이게 무화과 향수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딱 처음에 맡았을 때 무화과 향이 가장 강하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우디한 향이 한 중간과 잔향으로 살짝 남습니다. 그리고 오드투알렛이어서 그런지 너무 묵직하지도 않고 조금 상큼한 느낌으로 뿌릴 수 있는 향인 것 같아요. 약간 편안한 느낌도 있으면서 너무 상큼하지도 않고 딱 중간 정도의 그런 묵직함인 것 같아요. 이거 좋다고 하는 분이 되게 많으셔서 좀 기대를 되게 많이 하고 있었는데 100% 막 마음에 드는 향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무화과인데 코코넛 향 느낌이 나요. 근데 좀 코코넛 향이 나가지고 살짝 불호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향수는 이솝 테싯인데요. 제가 휠이랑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휠은 좀 엄청 더 우디하고 묵직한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런 향은 좀 제가 몇 개 가지고 있어서 테싯으로 골랐는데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완전 편안한 향이에요. 좀 우디한 향이 쫙 이렇게 깔려있는데 그 위에 약간 민트나 약간 바질 같은 그런 허브 향이 같이 섞여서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트렌치코트 같은 거나 자켓 같은 거 입고 뿌리면 너무 잘 어울려요. 좀 제 기준으로 누가 이거를 뿌리고 지나갔을 때 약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laughs> 향인 것 같아요. 향수 뭐 쓰냐고 물어볼 수 있을 법한 그런 향입니다. 시트러스이긴 한데 너무 상큼한 느낌은 아닌 좀 편안한 시트러스를 원하신다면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바디워시, 바디로션인데 이거 두 개거든요. 같은 향이에요. 제가 AROMATICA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전에도 여기 제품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몇 번 추천을 한 적이 있었는데 올영 세일할 때마다 약간 관심 있게 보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거든요. 이게 네롤리랑 패출리 향이 섞인 향인데 조금 생소하지 않아요? 저는 처음에 이렇게 써있는데 네롤리랑 패출리가 뭐야? <laughs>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되게 이국적이고 묵직한 느낌이에요. 향이 되게 특이한데 플로럴한 향이랑 좀 묵직한 흙내음이 약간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요거를 쓰면 두 가지 장면이 떠오르는데 하나는 약간 봄에 쫙 펼쳐진 그런 정원에서 뭔가 그 생화의 엄청난 플로럴한 그런 향이 아니라 봄의 전체적인 그런 장면이 떠오르는 느낌이에요. 하나는 이게 좀 더 구체적인데 약간 발리 같은 휴양지를 간 거죠. 그런데 가면 테라피 같은 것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가가지고 꽃을 띄운 욕조에서 <laughs> 목욕을 하고 약간 관리사 선생님들이 뭔가를 발라주면서 이렇게 몸을 릴렉스 시켜주는데 나는 그런 향. 그리고 그런데 가면 인센스 향 꼭 피워놓잖아요. 그런 향도 나요. 저는 이거 두 개를 쓸 때 그런 느낌이 났는데 사용하면서 되게 테라피를 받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전문 조향사랑 아로마 therapist가 같이 이제 개발을 한 건데 그래서 좀 더 테라피를 받는 느낌이고 좀 편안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워시는 뭔가 그런 향 자체가 그렇다 보니까 거품 나고 이런 걸 기대를 전혀 안 했는데 생각보다 거품이 엄청 풍성하게 나더라고요. 거품이 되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생기고 아로마티카답게 되게 순합니다. 그리고 이게 워시랑 또 같은 향인데 저는 오히려 이 로션이 조금 더 향이 풍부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제가 약속 가기 전에 이제 씻고 요거를 바로 나갔는데 뭐 뿌렸냐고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걔가 약간 저랑 취향이 좀 비슷한데 약간 움직일 때마다 조금 은은한 그런 향이 느껴진다고 막 물어봐가지고 또 저한테 영업을 당했습니다. 저는 이게 워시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그 테라피의 그런 포근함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형도 너무 묵직하지 않아서 좀 쓱쓱 이렇게 바르는 그런 제형감이고 보습감이 또 쫀쫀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되게 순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100% 재활용 패키지예요. 아로마티카가 약간 이런 환경을 되게 생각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런 뭔가 스토리나 마인드를 되게 잘 이끌어가는 브랜드라서 제가 되게 좋아하기도 하는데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제품들은 또 4월 올영 세일 때 할인을 한대요. 그래서 이번에 꼭 득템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은 룸스프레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 요거 에이딕트 히노키라는 향입니다. 패키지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아요? 요거는 진짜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름 그대로 히노키 그 자체예요. 제가 얼마 전에 태안의 무이림이라는 숙소를 다녀왔거든요. 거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사진만 봐도 딱 아실 거예요. 거기 그 분위기랑 거기서 나는 약간 인센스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나는 향이 있어요. 그 숙소에서 나는 향.
딱 그런 느낌. 뭔가 일본 료칸 놀러가서 히노키탕에서 이렇게 수건 이렇게 하고 목욕하는 그런 느낌. 엄청 편안하고 인위적인 느낌이 없어요. 이 우디한 이런 히노키 향들은 인위적인 그런 향이 강한 게 있거든요. 그리고 막 강한 타입은 아니어서 좀 부담 없이 좀 여러 번 이렇게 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친구들 오거나 뭐 자기 전에 좀 기분 전환하는 용으로 이렇게 많이 뿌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또 요거 핫한 아이템이죠. 탬버린즈 multi fragrance 제품인데 Sun and Soil이라는 향이에요. 얘는 그 흙내음, 탬버린즈가 되게 그런 흙내음이나 이런 거를 되게 잘 뽑아내잖아요. 그런 거를 베이스로 갖고 있는데 이 오렌지가 살짝 섞여가지고 조금 상큼한 느낌이 있습니다. 좀 시트러스 향에 더 가까워요. 근데 저는 베개에다가 뿌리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옷에는 사실 한 번도 안 뿌려봤는데 옷에 뿌리면 오히려 더 지속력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크림인데요. 요거는 뮬지오라는 브랜드고요. 셀라돈 틴트라는 향이에요. 제가 핸드크림을 정말 여러 개 다 까놓고 쓰고 있거든요. 여기저기 다 두고. 근데 요즘 가장 마음에 드는 향이 요거여서 이거를 언제 쓰냐면 헬스 가기 전에 손 이렇게 씻고 요거 바르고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제가 요거를 처음 쓴 날 이 제 손에서 나는 향인지 모르고 운동하는데 너무 좋은 향이 나서 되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 제 손에서 나는 향이었다는 거. 좀 흔하지 않은 그런 우디함이에요. 되게 깊고 엄청 고급스럽고 기품 있는 그런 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저는 일단 이 향만 써보긴 했는데 두 개로 이렇게 세트로 해서 팔더라고요. 그리고 제형도 약간 밤 같은 그런 타입이어서 되게 고보습 핸드크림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향기템 제품들을 소개해봤는데 제가 또 이렇게 우디한 계열만 소개했다 해서 딱 우디 시트러스만 쓰는 건 또 아니에요. 플로럴한 그런 생화 같은 그런 향도 좋아할 때가 있고 좀 때에 따라 다르긴 한데 또 다음에는 완전 다른 그런 계열의 향들을 또 추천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네요. 약간 오늘 말을 되게 많이 했는데 좀 목소리가 이상하게 나갈까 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아무튼 여러분 몸 관리 진짜 잘하시고요. 면역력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면역력이 확 떨어졌을 때 딱 걸렸거든요. 여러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